왜 저래?
나윤아, 아빠 엄마 너에게 쌍꺼풀을 물려주지 못했어. 하지만 또 다른 아버지가 너에게 쌍꺼풀을 물려주실 거야.
싫어.
<laughs>
아마 고등학교? 중학교까지 기다려야 될 거야. 어쩔 수가 없어.
싫어.
기다릴 수 있겠어요?
기다릴 수 있겠어?
잘 기다릴 거예요.
어. 그 아버지 너에게 쌍꺼풀 선사할 수 있을 거야. 응.
아니.
<laughs> 아니면 나윤아, 좀 큰 꿈이지만 김고은, 박소담, 요즘에 그 뜬 애 이름이 뭐지?
싫어.
조이야.
조이현. 가능하겠어? 어떤 댓글은 너보고 싸이라 그러던데 괜찮겠니?
아니에요.
맞지?
아니에요.
아니지, 그지? 그래, 아니야.
아니에요. 예쁜 아이예요.
어, 얼마나 예쁜데. 실제로 보면 얼굴 진짜 작은데, 아, 이게 왜 이게 이렇게 나오지? 아.
이건 맞아.